안녕하세요. 희망다육 인사드립니다. 휴일 잘 보내셨는지요? 날씨가 습하고 장마철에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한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쁜 아이들 모듬 세트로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마리아, 제가 키운 아이인데요. 1년 정도 키우니까 이렇게 대품이 되었습니다. 이런 아이들 앉아 가을에 되면 자구 나오겠죠. 그런데 요런 아이들 제가 많이 키우다 보니까 요런 아이도 마리아에서 탄생되었답니다. 요 아이 이름은 백설공주 마리아인데요. 요즘 마리아들을 통해서 예쁜 아이들을 많이 만들어내더라고요. 이 아이는 백설공주 마리아입니다. 요렇게 마리아들 중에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이 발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1번 세트입니다. 오늘은 좀 괜찮은 아이들 세 묶음으로 구성했습니다. 이 아이 에보니 금입니다. 요즘 에보니 금 한창 인기 있습니다. 백보다 노란빛이 나는 아이들을 황금색 에보니라 해서 요즘 한창 인기가 있습니다. 저도 이런 아이들 많이 갖고 있어서 오늘 내보는데요. 자, 요 에보니 금입니다. 자, 너무 너무 예쁘게 잘 발현되었죠. 요 아이 하나만 해도 괜찮은 가격으로 나가는 아이인데 요 아이 요렇게 묶음으로 보냅니다. 요 아이 에보니 금, 요 아이 마리아 금, 9cm 구분에 가득 찼는 아이, 요 아이 마리아 금, 수형도 예쁘고요. 가을 되면 커팅하셔서 자구 받으셔도 좋을 아이, 요 아이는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 다크 파멜라, 요 아이 다크 파멜라. 이렇게 여러분에게 새 아이들 해서 모둠으로 10만원 1번 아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보니 마리아 다크 파멜라. 이렇게 해서 1, 2번 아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와, 2번 아이 보십시오. 2번 아이 너무나 좋은 아이입니다. 우와, 제이드 스타고요. 7cm 분에 가득 찬 큰 아이입니다. 요 아이 품으셔서 여러분 번식하시든지 가을에, 지금은 하지 마십시오. 습하고 장마지니까 하시면 안 됩니다. 잇꽃이 하시든지 안 그러면 대형종으로 키우셔도 너무나 이쁜 아이, 요 아이. 그 다음에 여러분, 요 아이 몰개인 제가 지금 유심히 보고 있는 아이인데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약금이 싹 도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시나요? 자, 한두. 이쪽도 보십시오. 이두. 요 아이 요렇게 해서 삼두. 요런 몰개인 하나 가고요. 약방의 감초, 예쁜 아이들이 많이 나오는 마리아. 요렇게 해서, 야, 대단합니다. 요렇게 해서 구성해 가지고 2번 세트 여러분에게 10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얼른 찜하세요, 여러분. 3번 모듬 세트 10만원입니다. 요 아이 몰개인 약금 플러스 비비안금, 마리아금 요렇게 세 종류 해서 여러분에게 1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비비안금 보십시오. 비비안금 요 아이 아주 예쁘게 지금 펄감이 사르르. 제가 비비안금 좀 많이 갖고 있어서 이렇게 냅니다. 저렴하게 비비안금 요거 하나만 해도 7만원씩 요렇게 괜찮게 하는 아이들인데요. 제가 이렇게 오늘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9cm 분에 가득 찼습니다. 요 아이 마리아금이고요. 마리아금 요 아이도 거의 9cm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마리아금이고요. 요 아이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요 약금 아무리 해도 제가 요 아이 금이 발현되지 않나 이렇게 관찰하고 있는데요. 아깝지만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거 수상하지 않나요, 여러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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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십시오. <laughs> 둘, 아니, 삼두. 요 밑에도 그죠? <laughs> 요런 아이 참 기대해 볼 만한데 또 크다 보면 또 이쁘게 금이 탁 발현됐으면 좋겠는데 지금 아주 약금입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중점적으로 올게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아이 이렇게 <laughs> 해서 여러분에게 너무나 착하고 예쁜 아이들 여러분에게 모듬 세트 3번 아이, 3번 아이 여러분에게 10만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4번 세트입니다. 4번 요 아이 마리아 두 개입니다. 마리아 예쁜 마리아입니다. 아주 금관옥이 잘 들었고요. 키우시면 예쁜 아이, 튼튼한 아이 요 아이고요. 요 아이 마리아 대형종, 요 아이 철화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요 아이 마리아 백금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요런 아이 마리아. 요 아이는 천만입니다. 천만이, 천만이는 누가 지었을까요? 요 아이가 복륜으로 잘 나오면 1,000만원, 한 아이가 1,000만원 한다고 천만이라고 이름 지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요거 품으셔서 1,000만원짜리 한 만들어 보세요. 커팅하시고 키우시고 이러다 보면 예쁜 아이 기대해 보실 만한 아이입니다. 천만입니다. 요 아이는 콩마리아 대형종입니다. 아주 콩철화 엮임이 좋고요. 제가 커팅해서 뿌리 내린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4번 세트 10만원 소개시켜 드릴게요. 4번 세트입니다. 5번 아이입니다. 5번 세트 여러분에게 10만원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아이 아주 예쁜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 에보니 금입니다. 요즘 황금 에보니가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요 아이 완전 황금 에보니 격입니다. 황금 에보니 이렇게 금과 녹이 라인이 아주 예쁘게 발현된 아이입니다. 9cm 분에 가득 찬 아이고요. 이렇게 황금 에보니입니다.
요 아이는 콩마리아 철화입니다. 나중에 가을에 이렇게 요 옆에 적심하시고 두 개, 세 개는 나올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콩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자, 콩마리아 철화입니다. 이렇게 콩마리아 철화, 그 다음에 마리아 철화. 아주 큽니다. 7cm 분에 가득 찬 아이고요. 수형 예쁘고 라인 예쁩니다. 아, 지금 비가 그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 여러분에게 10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6번 세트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아이, 건강한 아이, 예쁜 아이 여러분에게 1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제이드 스타금이고요. 아주 예쁘죠. 요 아이 여러분 품으셔서 대형종으로 키워보시든지 가을에 요 잎꽂이 하면 너무 잘 번식되는 아이입니다. 아주 큽니다. 요 아이가 지금 거의 9cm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9cm 분에 가득 넘었고요. 마리아금, 마리아금은 제가 여러 번 방송할 때마다 말씀드렸듯이 요 마리아가 어떤 얼굴로 나올지 커팅해 보시면 아주 예쁜 아이들 자구 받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수형 예쁘고요. 아주 복륜으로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청수 높고요. 청수 높죠, 여러분. 예. 자, 가을 되면 요거 바로 커팅하셔서 자구 받으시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몰게인입니다. 몰게인. 형제 아이가 예쁜 금이 나온 아이고요. 속 입장에서 자꾸 저는 속고합니다. 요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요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너무나 착한 아이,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에게 10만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마릴린인데요. 완전히 엄마는 복륜이었습니다. 새끼 아가가 지금 금을 약간씩 물고 나왔는데요. 마릴린은 제가 키워보니까 후발로 아주 잘 나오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금을 다 물고 나왔습니다. 큰 아이가 하나고요. 이렇게 뒤 입장 보십시오. 금이 다 지금 발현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건강하게 발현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 삼두입니다. 이 아이 밑에 쪼꼬미도 하나 나오는 것 같고요. 이 아이 금 다 물고 나오네요. 자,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이렇게 되는 아이 여러분에게 착한 가격으로 이런 아이 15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아주 후발로 잘 나오는 아이입니다. 마릴린 이 아이를 여러분에게 15만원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8번 에이스 철화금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밭에서 아주 건강하게 요 아이 아주 녹과 금이 확연하게 잘 발현된 아이라서 건강하게 뿌리 내려서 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녹이 좀 많은 아이들이 잘 크는 것 같아요. 번식 잘 되고요. 건강하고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아주 건강하고 녹이 많은 아이입니다. 철화 엮임으로는 5cm 되고요. 옆으로 길이는 여러분 옆으로 옆길이는 7cm입니다. 이야, 아주 건강한 아이입니다. 자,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녹과금이 아주 잘 발현된 아이죠. 에이스 철화가 이렇게 건강한 아이 여러분에게 30만원 소개시켜 드릴게요. 에이스 철화금이었습니다.